전국으로 이게 이 체납 징수조를 만들어가지고 전국을 보내고 있어요. 성남에서 안 내고 이사 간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추적해라 그다.
고액 체납자로부터 압류한 고급 외제차와 명품 시계, 가방 등을 일반 시민들에게 판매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민들에게라도 팔아서 떼인 세금을 충당하겠다는 취지인데 오늘 공매로 삼억여 원이 걷혔습니다.
가장 관심을 끈 건 검정색 벤틀리 승용차입니다. 새 차 가격이 이억 칠천만 원인 이 고급 수입차는 감정가 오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벤틀리의 주인은 지방세 일억 삼천만 원을 내지 않고 버티다 압류당했습니다.
벤틀리, 롤렉스, 명품 가방까지 이게 중고나라가 아닙니다. 이재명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의 이야기인데요. 고액 체납자에게서 압류한 물건들이 일반 시민에게 팔려 세금으로 환수된 겁니다.
올해 초 경기도가 지방세를 천만 원 이상 체납한 고액 체납자들로부터 압수한 것들입니다. 공매에 나온 물건들을 압류하는 영상입니다. 우선 체납자에게 압류 이유를 설명합니다.
서울시에 세금이 좀 많아요. 이억
그리고 옷장과 서랍장까지 뒤지며 돈이 될 만한 걸 찾습니다. 포장도 뜯지 않은 양주부터 백화점 상품권, 동전 저금통까지 압류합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국민들이 내면 그 세금을 국민이 내는, 국민을 위해 써야 되는 돈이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를 국민들을 위해 쓰면은 이거 돈 아깝다. 저 사람들한테 이 복지 이런 걸 많이 하면 이거 게을러지는데 이거 왜 그런 표정으로 보세요? 이거 내가 한 말 아닙니다. 이거 김무성 대표가 한 말이요. 예? 나는 진짜 이거 혹시 조금 잘못 말하면 김제동이가 당하듯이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현해야 돼. 정확하게. 복지를 많이 하면 국민이 나태해진다 이렇게 말씀, 말씀하셨죠. 김무성 대표께서. 그리고 교육부의 고위관리가 국민은 개돼지다 라고 얘기했죠. 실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에서도 청년배당 뭐 이런 거 한다니까, 야 청년배당 이런 청년 정책을 하면 그 사지멀쩡한 젊은 친구들이 일 안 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같으면은 일 년에 백만 원 주면 그거 준다고 일 안 하겠냐? 에? 이 청년배당 그 이십사 세 때 딱 일 년만 백만 원 일 년에. 그래서 한 분기별로 이십오만 원 주려고 했더니 이 남경필 지사가 정부 청탁을 받아가지고 성남시에 소송을 하는 바람에 반만 주고 있어요. 이것도. 어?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받는다고 젊은이가 야, 이 오십만 원 좋네 일하지 말자 이러겠어요? 에? 국민을 뭘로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냥 개돼지로 실제로 알고 있는 거예요. 지배 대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이 돈 아깝게 왜. 이 복지 예산이라고 하는 것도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성남시에서 뭐 복지를 하겠다 그러면 제가 무슨 정부에 어, 지원을 하달라 그랬습니까? 내가 뭐 빚을 냈습니까? 빚 갚고. 그러다 세금을 더 걷었어요. 물론 떼먹고 도망한 체납 세금은 내 죽으라고 더 걷긴 했지만, 에? 이 부산에도 번호판 띠로 많이 보냈어요. 예, 부산이 당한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이 안에. 제가 전국으로 이게 이 체납 징수조를 만들어가지고 전국을 보내고 있어요. 성남에서 안 내고 이사 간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추적해라 그다. 얼마 전에 부산도 왔다 갔어요. 예, 주변에 얘기하세요. 성남시 거는 내라 그냥 웬만하면. 예?
아침에 출근하려고 가면 차에다가 바퀴에다 수갑을 딱 채워놓는다니까. 그거 안 당해봤죠? 그거 엄청 황당해. 노란 수갑이 있다고 차 못 가게 하는. 예? 어, 딱 채우는 거죠. 번호판 띄고. 예, 이런 건 내가 했지만 증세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 세금을 비용은 최소한 적게 쓰고 최대한 아껴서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는 그걸 곧 복지라고 하는데, 이거 많이 늘리는 게 잘하는 거 아니에요? 성남시는 진짜 증세 없는 복지를 했어요. 똑같은 세금 가지고 부정부패 없애고 예산 낭비 줄이고 탈루 세금 철저하게 관리해가지고 만든 예산으로 일 년에 약 천억에서 천이백억씩 빚 갚고, 그 빚 갚는 거 다 끝나서 이천십사 년부터는 뭐 교육복지, 노인복지, 보육복지, 장애인복지. 지금 그럼 야, 성남시 잘한다, 딴 데 배워라, 우리도 따라할게, 이래 정상인데 너 악마야. 이 악마라고 하는 거는 저기 역시 그 김무성 그분이 한 얘기야. 내가 자꾸 이러니까 내가 그분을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 내가 그 감정 때문에 제가 좀 뒤끝 장렬이거든요. 제가 이 진짜 뒤끝 장렬입니다. 나한테 걸리면 죽습니다. 알죠? 이 허위 댓글 쓰면 죽어. 이 박근혜 정부에서 성남시 복지정책을 마구 막아주니까 유명해졌어.
그 성남시 거주 이십사 세 지급된 청년 배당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찾아보니까 에스엔에스상에서 상품권을 현금화하거나 연인과 데이트, 자전거 구입, 가방 구입, 블루투스 구입 이런 것들이 사례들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일부의 사례일 수 있습니다. 본질은 이렇습니다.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좋은 사회 서비스 하라고 세금으로 내는 건데 사회 서비스에도 좋은 방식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왜 청년을 이렇게 의심하게 하는 행정 서비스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청년 배당 상품권 물론 받는 사람이야 좋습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니 누가 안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 아시, 아십니까, 시장님? 내가 하는 무상복지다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계시지만 이 스물네 살 청년들에게 준 돈, 어떻게 보면 스물다섯 살 청년들에게는 내가 첫 일자리를 갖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나가는 세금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청년층의 분열을 조장하는 행정서비스를 하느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무상복지라고 천명하시는데 어떤 인터뷰에서 복지는 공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아니죠. 세금으로 내시는, 어, 홍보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복지라고 하는 이 홍보잔치도 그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청년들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배당 말씀하셨는데요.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좋은 사회 서비스 얼마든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뭐 매칭 서비스든 컨설팅이든 어 뭐 전담 콜센터 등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좀 머리를 좀 더 써서 고민하는 행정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이 더 옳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대답해도 될까요?
네.
네. 아, 좋은 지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우리 신보라 의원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정책이 있으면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것보다 더 나은 정책이 있으면 제가 하지요. 제안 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과연 청년들의 복지 향상이나 아니면 취업 지원을 위해서 실제 뭘 했느냐. 아, 과연 청년들이 에, 과연 기성세대보다도 더 나은, 옛날로 치면은 그야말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야, 해도 괜찮은 그런 세대냐. 우리 신보라 의원님은 의원님 되셨으니까 이미 기득권 사회에 들어오셨지요. 그러나 분명하게 말할 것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은 이미 역사상 가장 어려운 취약계층이 되고 말았습니다. 기성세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규 세대, 청년 세대도 이미 우리는 아버지 세대보다 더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는 국가 차원에서 한 정책들은 실제 뭐 이 년 동안에 어디 뭐 취업을 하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지원하는 뭐 그런 정책들도 해봤고 여러 가지 정책을 했습니다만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다, 탈출하고 싶다고 말하는 이 현상은 결코 개선되지 않았거든요. 더 나빠졌습니다.
즉, 그 부분은 다 공통적인 내용이니까요.
잠깐만요. 그래서 성남시는 청년들 위한 정책을 뭔가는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정부는 서민 증세하고 국가 빚 늘려가면서 복지들 축소해갔지만 성남시는 정해진 세금 잘 관리해서 빚 갚고 정부 지원 받지 않고 세금 아껴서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었고 그중에서 노인복지, 그다음에 보육복지, 교육복지 이런 거 다 하고 난 마지막 단계에 청년복지로 어, 이거 청년배당 시작했거든요.
아유, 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예산을 아껴서 예산을 아껴서 그러면 정부에서 하는 것처럼 사대강처럼 강연합하고 또는 자원 외교한다고 마구 낭비하고 또는 방위비리처럼 쓸데없는데 돈 쓰고 하는 것보다는 이 아낀 돈을 국민들한테, 우리 세금 내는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간, 간단하게 답변해 주셨, 네. 그런, 그건 논지를 흐리는 답변이시고요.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그 방식에 아, 제가 그 말씀 드리고 아까 질문하신 거를 지금 제가 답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되돌려주는 방식이 현금으로 되돌려준다는 게 좋은 행정 서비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답변 듣겠습니다.
써놓고 순서대로. 그 말씀. 그러니까 그러면 왜 하필 현금을 주는 거냐? 현금을 주지 않고 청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 질의 순서, 제 질의 순서에 원래 뒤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걸 지금 다 배려를 하셔서 하는 거니까요.
아, 질문하신 걸 제가 답하는 중인데 아까 저는 질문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의 끝에 답변을 드리려고 요구했던 건데 제 질의 순, 질의 시간이 없어지니까요.
아, 그래요? 그럼 이따, 이따가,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따, 이따 하겠습니다. 이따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는 자치단체들은 세금을 자체적으로 책정할 권한도 없는데 이미 정해진 예산을 가지고 최대한 아껴서 어디다 쓸 것이냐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예산을 많이 아껴서 빚 갚고 그다음에 여력이 생겨서 그걸 이런저런 복지하다가 또 더 아껴서 또 여력을 만들었으면 그거를 그러면 과거로 되돌아가서 토목공사나 쓸데없는 예산 낭비하라고 권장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기존에 꼭 필요한데 노인복지, 보육복지, 교육복지, 장애인복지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순위로 뒤에 밀려있던 새로운 복지들을 한 거예요. 청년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우리가 성남시가 지출하는 복지 예산 약 육천억 가까이 중에서 노인복지는 삼십, 삼십 몇 프로 되지만 사실 청년복지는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런데 요거 해봤자 일 퍼센트 겨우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현금을 주느냐 할 게 아니라 현금을 주지 않는 다른 방식들이 정말로 유용한 방식이 있으면 그걸 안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이 현금을 지원하는, 또 지역 상품권을 지-, 지원해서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는 방식은 청년도 만족하고 지역 소상공인들도 다 만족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저한테 왜 현금을 주냐라고 만약에 말한다면 또 깡 왜 하게 만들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현금 주는 것보다는 지역 상품권을 줘서 한 바퀴라도 반드시 더 회전하게 하는 게 더 잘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생기는 약간의 부작용을 가지고 마치 침수봉도에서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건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이걸 제가 홍보수단으로 썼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거 홍보수단으로 쓴 게 아니고요.
네.
복지 지출을 한 겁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국민한테 복지 많이 하면 국민 나태해진다 이런 생각하는 분 계시던데 복지를 늘리는 거는 헌법 삼십사 조 이 항에서 정한 국가의 의무고 세금을 내는 국민의 권리죠. 필수 비용을 최소한으로 줄여 쓰고 최대한으로 아껴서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지출하는 건 칭찬받아 마땅한 일인데 제가 왜 이걸 가지고 포퓰리스트니 이런 비난을 받는지 저는 이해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네.
이상입니다.